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룻기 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도 어제 본문에 이어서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봉양하기 위해서 보아스의 보리밭에 가서 이삭을 줍는 장면입니다. 이삭을 줍는 것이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룻과 보아스를 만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에서 보아스가 특별히 룻을 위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부탁하는 장면이죠. 십사 절 식사할 때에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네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십오 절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라. 십육 절 또 그를 위하여 곡식다발에서 조금씩 뽑아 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보아스는 룻에게 최고의 환대를 베풀고 있습니다. 주변 소년들에게 룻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경고도 하고 또 곡식 베는 사람들에게 말해서 그녀를 위해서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려서 룻이 줍도록 하라고 그렇게 큰 배려를 하는 겁니다. 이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에서 이제 룻이 밭에서 돌아와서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그간에 있었던 일, 즉 밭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세미하게 말하고 거기서 시어머니 나오미가 구체적으로 보아스에 대해서 말하는 장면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장 십칠 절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십팔 절 그것을 가지고 성읍에 들어가서 시어머니에게 그 주운 것을 보이고 그가 배불리 먹고 남긴 것을 내어 시어머니에게 드리매. 십구 절입니다. 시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오늘 어디서 주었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너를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 룻이 누구에게서 일했는지를 시어머니에게 알게 하여 이르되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니라 하는지라. 이십 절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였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사실 시어머니 나오미가 보아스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까지 룻은 보아스의 정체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지는 못했죠. 이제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통해서 보아스가 누군지를 알게 된 겁니다. 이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는 룻으로부터 보아스의 환대에 대해서 소식을 들은 어머니 나오미는 룻에게 더 구체적으로 그의 할 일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모압 여인 룻이 이르되 그가 내게 또 이르기를 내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너는 내 소년들에게 가까이 있으라 하더이다 하니. 이십이 절 나오미가 며느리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너는 그의 소녀들과 함께 나가고 다른 밭에서 사람을 만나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라 하는지라. 이십삼 절 이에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서 보리 추수와 밀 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며 그의 시어머니와 함께 거주하니라. 오늘 본문은 특별히 룻을 통해서 보아스의 선대에 대해서 어머니 나오미에게 설명을 하고 구체적으로 그의 관계를 알아가는 그런 장면이죠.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룻이 들판에서 보리 이삭을 줍고 풍성한 후에 집으로 돌아와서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그간에 일어났던 일들을 설명하되 특별히 보아스의 환대에 대해서 설명하는 장면을 상고를 했습니다. 사실은 보아스로부터 그와 같은 환대를 받았지만 룻은 이방 여인이었기 때문에 보아스의 정체를 알지 못했지요. 그러나 어머니 나오미를 통해서 룻은 보아스의 정체를 알게 되었고 그가 바로 자신의 친족이라는 사실을 밝히 알게 됩니다. 우리가 겉으로 볼 때 이것은 룻 그리고 보아스, 나오미 세 사람과의 관계에서 일어났던 일들로 보이고요. 또 더 넓게 보면 룻이 보아스의 밭에서 보리 이삭을 줍는 하나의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하나님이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또 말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되는 과정을 우리에게 보여준 겁니다. 겉으로 볼 때는 사람들이 이러고 저러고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지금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일정표대로 세밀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모든 일들은 겉만 봐서는 안 됩니다. 그 이면에 하나님의 세밀하신 역사가 일정표대로 진행되고 있음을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룻이 보아스의 밭에서 이삭을 줍는 이런 현상들, 그리고 보아스는 룻에게 환대를 베푸는 장면들, 이 모습을 그간에 있었던 일들을 다 보고받은 시어머니 나오미의 말, 이 모든 일들이 겉으로 볼 때는 인간 사회에서 일어난 일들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정확한 일정표에 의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계셨음을 우리가 압니다. 우리 인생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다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